자, 3 이상의 자연수 n이라고 줬고요. 자, 여기 이 식의 배수가 되도록 해라고 했는데, 자, 일단 요거 인수분해가 되거든요. 얘는 n제곱 플러스 3에다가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인수분해를 해버리면요, n제곱 플러스 3에다가 n 플러스 1, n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근데 n-2의 인수를 찾아야 되거든요. 그렇다면 우리 n-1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요걸 일단 전개 좀 해볼게요. 요거 전개해버리면요, n 세제곱이죠? N 세제곱 플러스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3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, 그러면 요거 n-2 인수를 가져야 된다라는 거거든요. 실제로 요거 n-1 나눠볼게요. 예, n- 나눠볼 건데, 자, 1, 1, 3, 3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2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1, 얘는 2고요, 3이고요. 2, 3은 6이니까 얘는 9가 되고요. 18, 그렇다면 21이 된다라는 거지. 그럼 21인데, 그렇다면 요거를 n-로 묶어준다 치면은 내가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9에다가 플러스 21이 된다라는 거지. 그렇다는 말은, 자, 주어진 식을요, n제곱 플러스 3, 얘가 n-1에다가 n-2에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9 플러스 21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. 그쵸? 이거를 전개를 해볼게요. n-1에다가 n-2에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9 플러스 21에 n-1이 된다는 거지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주어진 숫자가 이 두 수의 배수야 되거든요. 그렇다면 얘가 n-2의 배수여야 돼, 결국에는. 그럼 21이라는 녀석은 1, 3, 7, 21이죠. 그렇다면 n-2가 1, 3, 7, 21이어야 된다라는 거니까 n의 값은 3, 5, 9, 23이다라는 거지. 그럼 얘네들 모두 더해주면 답이 나오겠죠. 얘 17이고요. 23. 요거 더해준다면은 42 바로 정답.